함께
큰일인데? 정화를 들자니. 아, 저거 내가 해보니까 카밀 트페 같은 건 어차피 정화를 들어도 죽어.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어차피 정화 들어도 죽음. 어차피 카밀 궁 꽂히면은
반드시 흔적이 남는 법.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죽는단 말이야. 근데 너무 대놓고 박았는데 와드? 근데 정화 들면은 사이드에서
정신 바짝 차려.
트페를 잘라볼 만한데 근데 쉽진 않을 것 같고 그냥 점화 들어서 라인전에서 킬각을 보겠습니다. 근데 이거 카밀 샤코 트페라 너무 너무 빡세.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못 나가는데? 카밀 같은 거는 일찍 와서 먹어주는 거 아니면은 애초에 1렙 2 찍고 부시에서 대기하면, 그러니까 부시에서 대기하고 있다가 quinn 오는 거 보고 1렙 2 찍으면 딜교 이기는 거라 함부로 못 들어가요.
데마시아는 우리 손에 달려있어.
미니언 오면 같이 들어가 봄.
너희들이 뭘 할지 너무 뻔해.
카밀 같은 챔프는 부시에서 W 쓰는 경우 있어가지고 좀 끝자락에 대기해야 됩니다.
시간 좀 벌어줘.
아, 카밀을 압박하기 힘든데.
받아치는
아, 저만 썼는데.
데마시아엔 영웅이 필요해.
아, 샤코라 너무 빡센데?
아니라면
안 보이는 적과 싸워야 된단 말이지, 샤코는?
발러, 계획대로 좀 하자.
미드네.
가끔은 이세가 그냥 잘난 척하는 것 같지 뭐야. 눈을 노려! 저 녀석들을 주시해. 또 발러만 영웅 대접받는 건가?
아, 아니, 상대타 몽타라. 이렇게 카밀 2강 나오면은 굳이 싸워줄 필요 없어서 샤코위치 아니까 살짝 딜고 건 거예요.
신중하게 처리해주지. 눈을 공격해 발러.
난 너희들 머리 꼭대기에 있지. 눈을 노려!
와, 이거 E 안 쓰네. 쓸 법했는데. 아깝다.
우리 데마시아를 만만하게 보지 마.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길을 밝혀줘.
손해 같은데?
우리가 해치워버리자.
아, 돈 너무 애매하다. 하이요. 아, 이런 상황 속에서 막 수학이나 살 때도 있긴 한데, 아, 그냥 코어템 빨리 띄울게요. 아, 이거 망토 사면 미니언 안 먹어지는데. <laughs> 큰일 났네.
우린 함께야. 윗공기는 좀 어때? 눈을 공격해 발로. 반드시 흔적이 남는 거.
좋은 사냥꾼이 될 수 없다.
아, 잠깐만. 살려주세요. 아, 아니다. 특히 미드네.
다 해치워주겠어. 정신 바짝 차려.
이거는 빨리 밀고 6렙 찍고.
눈을 노려! 지켜보고 있다.
카밀 아직도 안 왔어요. 미드 쪽에 붙어있던 건데.
데마시아가 우리 손에 달려있어.
아, 특패 6이네.
이리와 발로!
아, 샤코만 있어도 힘든데 특패까지 있으면 씨. 게임 어떻게 해야 돼? 먹지마.
눈을 공격해 발로! 너희들이 뭘 할지 너무 뻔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걸 먹으러 보네. 오케이, top 차이 하나 정리.
스마는 왜 써? 뺏어먹을까봐 쓴 건가? 스만 아, 그냥 쓴 건가? 스택 줄이려고?
시간 좀 벌어줘.
오케이, 검사 2stack 달달하고 살짝. 아, 감사합니다. 카밀은 이길만 하지. 템, 아니 그러니까 템 뜨면 근데 불리해요. 템 뜨면 뜰수록 오히려. 카밀은 탄력받는 챔이라
데마시아엔 영웅이 필요해.
미드 쪽 한번 갈만하다.
눈을 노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공중 폭격이다. 지금이야!
이런 거는 딱 각이 나오니까 가보는 거예요.
이리와 발로!
그냥 일단 이렇게 무지성으로 뛰지 말고 top으로 그래도 이렇게 중간 쪽으로 뛰는 게 낫습니다.
발로 계획대로 좀 하자.
그래야 이런 미드 쪽에서 샤코 저렇게 찔러가지고
눈을 공격해 발로!
뒤봐주면 편해서, 아니, 그러니까 뒤 봐줄 수 있어서.
발로 앞장서.
듀렉스 Z? 아, DRX? 저걸 다 기억해요? 나는 닉네임 막 잘 기억 못해가지고. 나가지 마세요. 이거는 아, 트페라서 이렇게 센데 나 솔직히 지금 카밀 두들겨 팰 수 있는데 압박 존나 할 수 있는데 샤코 트페라서
가끔은 전세가 그냥 잘난 척하는 것 같아. 윗공기는 좀 어때?
애매하다.
지금이야! 또 발로만 영웅 대접받는 건가?
배민을 뛰었다고요? 라이더 말하는 건가? 이번이요? 이번 시즌? 그럼 모르겠네. 이거는 좀 밀만하죠 라인. 나갈게요 밀러.
난 너희들 머리 꼭대기에 있지.
미드 쌈 났으니까 좀 카밀을 때려볼만한데 트페가 위쪽으로 뛰니까 백 무빙. 재밌네 트페.
몸놀림도 빨라야 되는 거. 우리 데마시아를 만만하게 보지 마.
이거는 빨리 집 갔다 그냥 철갑공 사오겠습니다. 모르겠네. 마무리는 크게 아직 욕심 없어가지고 뭐 한참 남았는데? 아직 8월이구만.
길을 밝혀줘.
적을 처치했습니다.
눈을 공격해 발로.
아, 트페 첫공이네.
지켜보고 있다.
이거는 살짝 봐줄만하다.
우리가 해치워버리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기다림은 언제나 최고의 보상이야. 이야말로! 우리
어?
빠르게 없애지.
사진.
와, 이걸 데려갈 뻔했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반드시
카밀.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럼 죽을 뻔했네.
눈을 노려! 다음은 네가 맡아 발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이거는 근데 미드에서 그거 샤코 찌를 때 커버 쳐준 게 대박인데? 물론 그 전에도 바이게에서 샤코 자른 것도 크긴 한데. 다 잘했네. 나쁘지 않네요.
정신 바짝 차려.
적을 처치했습니다.
철각궁, 아니 근데 나는 철각궁 뭐 너프, 아 철각궁 너프 당할 일 없고 일단 마체 너프해도 나는, 야 근데 애초에 그 전에도 딱 거기였어. 챌린저 커트라인에서 계속 놀아가지고 잘 모르겠다.
데마시아는 우리 손에 달려있어.
한결같아.
제압되었습니다.
수문장이야. 한결같이 수문장이에요. 아, 이거 헤르메스 갈 걸 그랬나?
저 녀석들을 주시해. 너희들이 뭘 할지 너무 뻔해. 눈을 공격해 발로.
아, 아니 무리하지 않겠습니다. 트페가 궁이 있으면은 위험한 것 같아요.
발로, 네 간식이다. 지금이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트페 궁 존나 잘 들어갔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 성중입니다.
눈을 노려! 데마시아의 명예를 이야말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무지네 탑이. 그래도 야무지게 하고 있네.
발로 계획대로 좀 하자. 지켜보고 있다.
저거는 1코 안 나와서 안 죽어요. 나 닌탑이라서 안 죽어, 안 죽어.
가끔은 이세가 그냥 잘난 척하는 것 같지 뭐야.
다사 수문장만 돼도? <laughs> 아니 근데 진짜 거의 한결같이 한 계속 수문장이었어 나는 이번 시즌 내내.
적을 처치했습니다.
또 발로만 영웅 대접받는 건가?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난 너희들 머리 꼭대기에 있지.
이렇게 핑 찍는 거는 미는 거 도와달라는 거기 때문에 봐주면 돼요.
저 녀석들을 주시. 눈을 공격해 발로. 지금! 우리 데마시아를 만만하게 보지 마.
갈만하다. 아마 카밀 요쯤에 있을 거임. 맞죠?
운수.
아니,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야 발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윗공기는 좀 어때?
아 까비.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우리가 해치워버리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눈을 노려!
<laughs> 공 맞았는데?
지금이야! 이 정도는 우습지.
에헤.
저 녀석들을 주시해.
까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우린 함께야. 눈을 공격해 발로.
뭐야?
뛰어버리는 손.
뭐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눈을 노려!
아군이 당했습니다.
집중해볼까? 넌
Double kill, triple kill.
눈을 공격해 발로.
이걸 들어올 줄은 몰랐는데?
지켜보고 있다. 반드시 흔적이 남는 법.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냥 <laughs> 달리는데?
<laughs> 정신 바짝 차려.
첼 800 수문장 저는 이마에 첼 800이라고 붙이고 다닌다고? <laughs> 붙여서 뭐해.
데마시아가 우리 손에 달려있어.
연판은 그냥 좀 잘 풀렸네. 어디서 좀 샤코 위치 예상 잘해가지고 잘 잘라먹어서.
눈을 노려! 이리와 발로! 윗공기는 좀 어때? 신중하게 처리해주마. 눈을 공격해 발로! 눈을 노려! 다 해치워주겠어. 지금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팬님 어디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잠깐만. 아직 게임 안 끝났는데 앞에 센데.
너희들이 뭘 할지 너무 뻔해.
큰일이네. 아직 사용 먹은 것도 아니라.
눈을 공격해 발로! 공중 폭격이다. 이리와 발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시간 좀 벌어줘. 지켜보고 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실명 박아서 볼카를 못 날려요. 아, 저만 안 써도 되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발로 앞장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눈을 공격해 발로. 지금이야.
말파이트 상대법이요?
발로 계획대로 좀 해라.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눈을 노려.
말파이트 상대법은 원래 크게 없다. 아니, 그니까 기본기로 그냥 찍어 누르는 거긴 한데 좀 안 좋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빠르게 없애. 저 녀석들을 주시해. 다음은 네가 맡아 발로.
제압되었습니다.
눈을 공격해 발로.
전장의 지배자.
이리와 발로. 또 발로만 영웅 대접받는 건가?
살 수 있나?
윗공기는 좀 어때?
전장의
발로, 네 간식이다. 눈을 공격해 발로.
제압되었습니다.
아, 에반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아니 근데 이거 뭐야 서풍? 어디까지 날라오는 거야? 존나 멀리 날라오네. 플래시 썼는데. 아 그냥 앞을 박을걸. 아 난 피할 생각으로 쓴 건데 저거 저렇게 멀리 날라오냐? 아니 그니까 뭐 이렇게 멀리 날라와.
난 너희들 머리 꼭
말파이트 안돼. 말파이트 상대법? 뭐라 설명하냐? 아 나 죽었어.
우리 데마시아를 만만하게 보지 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지금이야! 이리 길을 밝혀줘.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가 치워봐. 지금이야! 저 녀석들을 주시해. 눈을 노려! 우린 함께야.
눈을 공격해 발로. 이 정도는 이야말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윗공기는 좀 어때?
이게 말파이트 상대법이라기보단 진짜 나는 뭔가 말파이트 상대 좀 특별한 거 없고 그냥 기본기로만 하는 느낌인데.
반드시 흔적이 남는
잠깐만, 왜 광전상 닌탑이 더 좋은 것 같아요.
분투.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야말로.
딱히 공속이 모자리지도 않고 그냥 닌탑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지켜보고 있다.
아, 힘 빡 주고 mid bottom 밀고 top 밀자. 아니면 끝낼까 보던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눈을 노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너희들이 뭘 할지 너무 뻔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지금이야.
프레임이 왜 이렇게 떨어지지?
시간 좀 벌어줘.
쿠킹감 때문인가?
윗공기는 좀 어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야말로. 데마시아의 영웅이 필요해.
이번 판 명예요? 한 개 예상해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눈을 공격해 발로. 발로 계획대로 좀 자.
아니 이게 뭔 느낌이지? CC 많아도 헤르메스요?
가끔은 인생가 그냥 잘난 척하는 것 같지 뭐야.
저는 어지간하면 그냥 닌탑 각이나. 이게 뭐라 하냐, 어쨌든 퀸이 팔이 짧아가지고, 퀸이 팔이 짧아서 약간 맞디라는 구도가 나오는데 서로 때리니까 서로 때릴 때는 난 닌탑이 더 좋다 생각해서 닌탑이 더 좋은 것 같은데.
저만 영웅 대접받는 건가?
그리고 뭐 공속이 딱히 모자르지도 않고 맞춰 올리면은 선 넘네.
난 너희들 머리 꼭 세우면
샤코 안 보이지 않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야무지게 해뒀다 그냥 top에서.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승리!
AP 없으면요?